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은혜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최상의 축복이요 최상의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환난 중에 큰 도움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영접하는 자, 그 아들, 그 자녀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접의 뜻이 뭘까요? 헬라어로 람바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접이라는 뜻은 취하다는 뜻이 있고요, 영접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영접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사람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또한 사람이 사람을 영접하는 것을 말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자를 영접하여 장막으로 드린 그런 사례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접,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이 영접이 왜 그토록 중요할까요? 예수님을 영접해야, 주인으로 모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신앙생활의 첫 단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영접은 믿음의 시작이고 예수님을 인격적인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 놀라운 신분과 그 신분에 부여된 권세와 특권이 있습니다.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모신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이며 우리는 그 속에서 어떻게 위풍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독생자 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주시는 희생의 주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모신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축복이요 최고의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다는 것은 우리에게 결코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정한 행복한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모든 사람이 자동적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만 허락되는 인간적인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진리를 명확하게 선포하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자녀됨은 인간적인 노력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선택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권세고 특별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결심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의 영혼을 거듭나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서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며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장로교에서 구원의 서정이다라고 이야기하며 십 단계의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선택된 예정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그 소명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거듭난 백성으로 중생했습니다. 믿음으로 성장하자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칭의라고 칭해 주십니다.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란 사실이죠. 이 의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양심의 가책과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들이 회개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즉 우리 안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우리가 회개의 심령을 갖고 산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택받았기 때문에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범죄자들은 죄를 지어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또 다른 범죄를 계획하고 희열을 느끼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괴롭고 죄로 인해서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나면은 우리가 편해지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비로소 양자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리를 받아들여 주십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성화의 삶으로 성결된 생활이 성령과 함께 지속적인 은혜로 거하다가 결국 우리가 영화로운 나라 천국에 신령한 몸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구원의 과정의 관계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로 영접하는 자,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운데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주셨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자들이다라는 사실이죠. 이처럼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 아래 이루어졌고, 특별히 양자의 단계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그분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분명한 약속이며 그 누구도 이 일을 제기할 수 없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이 약속을 겸손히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셨다면 이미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특권을 주게 되셨는데 이 특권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이 확신, 그리스도인의 오 대 확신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이 축복과 권세, 이 확신이 어떤 것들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누릴 첫 번째 확신은 구원의 확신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영원한 축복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이 특별한 권세요 확신이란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이 단번에 이루어졌으며 결코 취소되지 않는 영원한 사건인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이십구 절에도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졸린 아이를 꼭 붙잡고 밤길을 가듯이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결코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미 예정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택받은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롭게 됨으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영원한 나라 천국의 백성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끝까지 붙드시고 보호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나의 심령과 나의 삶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이 확신은 사죄의 확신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이 장 일 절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사함받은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용서받은 자에게는 평안이 있습니다. 용서받은 자에게는 은혜가 있고 용서받은 자에게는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너무 괴롭죠. 너무나 힘들죠. 그런데 여러분, 죄에 대한 처리법을 알게 되면은 우리는 확신을 갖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죄는 세 가지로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첫째는 이 죄가 세상에서부터 들어옵니다. 세상에서부터 죄가 들어왔다면은 이 죄에 대한 방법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올 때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처리받고 구별된 곳에 하나님의 악한 사단의 마귀가 침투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들어온 죄가 있다면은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로 들어오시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 모든 죄가 사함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다 보니까 두 번째는 우리의 육체로부터 죄가 들어와요. 우리 육체로부터 죄가 들어왔을 때 육신의 죄는 육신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나를 지배하게 되면은 육신을 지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이 범죄하면은 내 안에 사단 마귀가 악한 영으로 해서 나를 괴롭혀서 죄를 짓게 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 죄에 대한 확신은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영적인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육신의 죄를 물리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이 죄를 사단의 마귀가 들어오게 하는 그 죄가 있습니다. 그 죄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악한 마귀가 우리를 하나님을 믿는 것을 방해하고 세상 가운데 빠져들게 하는 그런 죄를 이야기하죠. 이런 죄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담대하게 말씀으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죄가 세 가지로 들어온다고 했어요. 세상으로 들어오면은 여러분 교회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우리의 죄가 육신으로부터 시작됐다면은 영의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악한 사단의 마귀가 우리를 괴롭힌다면은 하나님의 성령 말씀의 검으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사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를 죄가 질 때마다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은, 회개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모든 죄를 사해 주겠다는 우리의 대언자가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어떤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회복되며 사죄의 확신을 가지고 죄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기도 응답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늘 아버지께 나아가는 담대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사죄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 구할 수 있는 그런 권리, 양자의 특권을 가지고, 아들의 특권을 가지고, 자녀의 특권을 가지고 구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기도하라, 기도의 확신을 가지고 구하라라면 너무 어렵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구하면 됩니다. 찾으면 됩니다. 두드리시면 됩니다. 그것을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우리가 기도하는 방법을 알면은 좀 더 쉽지 않겠습니까? 기도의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간구에 대한 기도 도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 간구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을 위해서, 또한 우리의 모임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보의 기도를 드리면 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세계 평화를 위해서, 또한 우리가 선교적인 일들을 위하여, 그리고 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기도가 가장 아름다운 기도고 가장 잘된 기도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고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고 그 다음에 중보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의 형식을 갖고 기도의 방법을 아셨다면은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위해서 이 따로 이처럼 나를 사랑해 주시는 은혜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을 책임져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모임을 책임져 주십시오. 세상에 평화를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 그 뜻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응답의 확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자는 그대로 응답하시는 기도 응답의 확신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의 인도의 확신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앞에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사죄의 확신을 갖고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양은 시력이 좋지 못해요. 쉽게 넘어집니다. 스스로를 보호할 능력이 없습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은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죠. 우리에게 목자가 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양의 사명으로서 이 땅의 목자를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목자여 가이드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기만 하면은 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를 오늘 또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장래와 미래도 인도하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인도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승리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자녀로 사죄의 확신을 갖고 기도 응답을 받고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다면은 결국 우리의 삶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어려움이 없는 인생이 누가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고난과 시련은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결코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극복하고 승리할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했어요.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리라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험은 우리가 못 이길 일이 없다고요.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은 이 시험을 담대하게 이긴 자가 여호와 하나님의 고난 뒤에 있는 축복이 확신으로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고난에 있어서 그 누구 못지않게 시련을 당했던 사도 바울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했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결국 모든 것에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 람바노, 이 영접하는 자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이 확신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로 살게 하신 구원의 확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할 때 사죄의 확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의 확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다하는 날까지 인도하시는 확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가 승리의 확신을 갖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면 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사명이 없는 그리스도인, 사명이 없는 교회는 결국 우리가 힘없이 무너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교회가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명을 가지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세상에 주님을 반사해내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세상의 어둠들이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좋아질 줄로 믿습니다. 전쟁이 종식되고 세계의 평화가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로 모시고 살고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파도에 흔들리지 마시고 미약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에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권세와 축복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구원, 우리의 용서, 우리의 기도응답, 우리의 인도하심, 우리의 승리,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능력이 세상에 증거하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 세상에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어떤 두려움과 어려움을 갖지 마시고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셔서 금주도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또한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승리의 삶으로 나아가셔서 주님과 함께 늘 예배하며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특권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